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먹고 있는 건강 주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일 년 동안 십 킬로그램 가까이 확 쪘다가 일 년 동안 야금야금 조금씩 살을 빼왔는데요. 얼마 전부터 정체기가 와서 식사 대용으로 아침마다 한 달 동안 샐러드 주스를 마셔보았어요. 주스만 마실 때도 있었고 샐러드랑 같이 먹을 때도 있었습니다. 저녁은 다이어트식이 아닌 먹고 싶은 것을 먹었어요. 샐러드 주스가 좋았던 점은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영양소도 풍부하고 하나만 마셔도 은근히 포만감이 들어서 아침 공복에 먹기 좋았어요. 또 번거롭게 재료를 사서 갈아 먹지 않아도 돼서 좋았습니다. 라티브 샐러드 주스는 골드키위, 케일, 시금치, 샐러리, 대추야자, 레몬 등으로 혼합해서 만든 샐러드 주스입니다. 샐러드 주스 맛은 아무래도 골드키위를 베이스로 해서 어, 키위 맛이 많이 나고요. 약간 풀맛 나는 키위 주스? <laughs> 네, 제가 먹어봤을 때, 어, 좀 그런 맛이었어요. 맛있어요. 음, 몸속에 쌓인 노폐물도 배출해주고 부족한 영양소는 채워주고, 그래서 요즘 제가 계속 먹고 있는 건강 주스입니다. 라티브 샐러드 주스를 추천드립니다.